아니, 여기 바로 앞에 북한강이 있어가지고 바닷가 온 것 같아.
강뷰 오랜만에 제대로 된 리버뷰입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요.
소주.
쇠주! 짠. CNC 옆인가?
왠지 그런 느낌이다. 날씨 너무 좋다.
이제 완연한 봄입니다.
바다처럼 보이네, 북한강이. 여기예요? 오. 우와.
기름을 안 가져왔거든?
어.
있는 것만 태워도 되겠지?
네네. 지금 별로 안 태워도 될 것 같아.
지금 그렇게 안 춥지?
아니, 여기 바로 앞에 북한강이 있어가지고 바닷가 온 것 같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팩을 많이
안 돼. 오늘 바람이 좀 분다. 날씨는 너무 좋은데. 팩을 좀 많이 박아야 될 것 같아. 하늘이 엄청 예쁘게 나와.
오늘 미세먼지도 괜찮아.
와, 이렇게 맑은 하늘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심했어.
맞아. 너무 예쁘다. 오늘 하늘 색깔 보세요. 너무 예뻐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어떻게 앉아서 먹냐고요?
이렇게 놓고 먹을까?
여기 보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 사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게 평일인데도 그래도 꽤 많이
월요일인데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여기? view가 너무 좋잖아.
약간 CNC 느낌이 나지.
맞아요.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시설이 되게 깨끗하고 깔끔하고, 응.
그런 느낌은 있어. 약간 모던한 느낌이야.
view가 좋아. 그리고 일단
일단 캠핑장 이름부터가 모던하잖아.
파이브 이모션.
네.
엄마님 저번에 갔다 오고 테이블 안 닦아서 고양이 발자국이 그대로. 위에 온통 다 고양이 발자국이.
비양농원 놈들입니다.
<laughs>
비양농원에 있는 고양이.
어떻게 침실 세팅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지금 또 오랜만에 복귀하신 우리 민바님께서
바바TV 찐 구독자입니다.
무친구독자 <laughs> 오랜만에 올라온 텐션으로 또 침실 세팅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이거 포켓베드 처음 봐요. 실사로. 너무 좋다.
극세사?
네. 한입에게. 네, 몇 번 해보니까 이제 거뜬합니다. 에이씨. 근데 저는 두 번 걸음 해야 돼요. <laughs> 에이씨. 침낭 하나만 덮고 자겠습니다. 이렇게만 깔아줍시다. 끝. 오, 깔끔해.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좋습니다, 오늘.
아주 정갈한 침실이 완성됐습니다. 밑에 평평 매트, 위에 포켓베드, 침낭, 그 다음에 이불 요렇게 간단하게 아주 폭신폭신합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얼추 세팅이 다 끝났고요. 오늘 오다가 오늘까지는 난로를 써야 될 것 같아서 기름을 사왔어야 되는데 그냥 왔어요. 깜빡하고. 그래서 지금 한 1리터 정도인가 남아서 난로를 켤 수 있는 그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럴 때 이제 날씨가 조금 따뜻해질 때, 이럴 때 이제 난로 없이도 가능하고 잠잘 때는 온열 매트 하나만으로 조금 따뜻하게 잘 수 있게 그렇게 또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이따 정말 저녁 때 너무 좀 춥다 그럴 때만 잠깐 난로를 켜는 걸로. 강뷰 오랜만에 제대로 된 리버뷰입니다.
너무 좋아요.
오늘 여기 가평에 있는 파이브 이모션이라는 캠핑장에 왔고요. 바람이 조금 부는데 경치는 기가 막힙니다. 뒤에 지금 강이, 북한강 자락이, 북한강이 엄청 기가 막히게 흐르고 있고, 캠핑장 시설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는 그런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사이트가 조금씩은 붙어 있는데 요 정도씩 떨어져 있습니다. 사이트 크기는 5에서 7, 네, 5 곱하기 7. 저희는 지금 우리 펠리와 그다음에 트윈오토듀얼팔레스 이렇게 도킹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캠핑장인데 엄청 깔끔하고.
저 위에도 사이트.
어디? 아, 저기 위에도 사이트래요, 여러분들. 저 위에.
연인존인가 그럼.
아, 여기 수영장도 있는 것 같아요.
슬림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좀 슬림해지죠?
카메라를 보니까 더 슬림해 보인다. 침실하고 샤워실.
레전드 너무 깔끔해. 발열 체크를 하러 올게요.
손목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루미너스 랜턴 있죠. 스위스 알파인 클럽 루미너스 랜턴. 저희 많이 쓰는 거 보셨을 거예요. 밝기도 괜찮고. 요거는 포레스타에서 요거 루미너스 장식품이죠.
<laughs> 예뻐.
아크릴. 이 시리즈가 나왔다 했죠. 2가 나왔습니다. 2가.
투면은 두 개인가?
짜라짜잔 짠.
아, 진짜네?
<laughs> 짜라짜라짜잔.
<laughs> 중세시대.
네.
아, 커스텀 스티커.
커스텀 스티커도 있고.
아, 너무 궁금하다.
이번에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너무 예쁘다.
그죠? C타입이에요. 그래서 충전 속도도 빨라지고
아, 예쁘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마감 자체가 이런 밸브나 이런 것도 되게 이쁘고 색깔도 괜찮죠.
와.
커스텀 이거 붙이기가 좀 아깝다.
아깝다. 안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
검은색은 이렇게 붙여도 이쁘긴 한데 두 가지 조명이 돼요. 살짝 틀면 이렇게 촛불, 여기서 이제 좀 더 좀 더 돌리면 이게 조명이 바뀌어요.
촛불 같아.
이렇게 LED로 이 정도까지 밝기가 됩니다.
와. 우와.
지금 엄청 낮은데도 밝죠. 요거 두 개만 딱 이렇게 놔도
진짜. 진짜 감성 뿜뿜.
감성 캠핑 <laughs> 랜턴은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은바님 그거 약간 중세시대 성주의 느낌으로 한번 들어봐요.
아니죠. 요거를 드는 사람은 하수인들이.
그러면. 하수인이 뭐야? 하인들. <laughs>
예, 주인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진짜 요즘 이런 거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되게 선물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이거 집에 인테리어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인테리어 소품으로 써도 깔끔해가지고.
벌써 먹어요?
지금 현재 시간 4시인데요.
저녁?
뭐 시간이 뭐 중요합니까? 지금 당장 내가 배고픈데. 코너스키 코너 이거 한번 잡숴봐는 낙지볶음. 낙지 모르세요? 낙지. 매콤 매콤 달콤달콤 낙지볶음이랑 어묵탕입니다.
강연번호에 할 거예요?
그래서 낙지볶음은 또 불맛 아니겠습니까? 또 볶아내는. 그래서 낙지볶음은 강연번호, 어묵탕은 버너에다가 야채, 양념장 만들어 왔습니다. 이 양념이 또 이제 맛있을지 없을지 제가 만들어 온 거거든요. 낙지. 아, 그걸 안 가져왔다.
뭐?
다시팩. 보통 어묵탕 끓일 때 다시팩 하나 딱 하면 좋은데 다시팩을 안 가져왔네요. 무의 시원한 맛으로. 어차피 육수 끓일 거니까. 볶음용 볶음 야채에서 야채 좀 빌렸습니다. 그다음에 육수 좀 끓인 다음에 넣을게요. 얘는. 백색 어묵이네. 벌써 냄새가 좋네. 비법 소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따라다다따. 요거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요거
나올 겁니다.
모든 어묵탕. 요것도 좋아하고요. 요것도 좋아하고, 요것도 좋아하고, 요것도 다 좋아합니다.
물을 끓으면 수프랑 간 보면서 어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낙지볶음에는 뭐 없어요.
거기 닫으려고요?
네. 또 낙지볶음 같은 거를 이거 안에서 하면 이게 또 냄새가 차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문은 닫아주겠습니다. 낙지볶음 파기름 먼저 내주겠습니다. 식용유.
어떤 낙지 스타일이에요? 유정 낙지?
유정 낙지는 야채가 좀 안 들어간 스타일이잖아요.
네.
이건 좀 저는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서 야채가 많이 들어간 스타일입니다. 파기름을 좀 내주시고요. 이 가면버너가 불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너무 센 거 싶다 좀 이렇게 빼셔가지고, 파기름은 또 약간 이게 우러나야 되니까 투하하겠습니다.
음, 음,
야채를 먼저 투하합니다.
예.
벌써 맛있는 냄새나.
어, 아, 벌써 맛있는 냄새.
이 야채구이 요렇게 파가 좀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 이럴 때까지 좀 볶아주세요. 이게 센 불로 해야 돼요.
음,
그래야 맛있어요. 집에서 만들어 온 양념입니다.
벌써 맛있는 냄새.
낙지 투하. 양념이랑 거의 잘 섞였거든요. 이 양념에는 생강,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 고추장 조금, 그 다음에 고춧가루 그렇게 들어갔거든요.
음, 음,
생강을 꼭 넣으셔야 돼요. 예.
음.
센 불에. 우리 백 작가님이 이런 거 뭐 주셔야 되는데 맛없는 것만 해드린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거의 다 볶아졌습니다. 5, 4, 3, 2, 1, 완료. 먹고 또?
다 올려봐.
오늘 괜찮은데. 자, 오뎅탕도 이제 거의 다 뜨거웠습니다. 갑자기 남산만 해줬어요.
<laughs>
가장 중요한 게 빠졌어요.
수저 젓가락.
아니요.
소주.
쇠주!
맛있겠다.
코너 속의 코너, 이거 한번 잡숴봐. 이런 시간에 시작하죠. 지금 해가 중천에 떠 있는데 일찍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엄청 크죠? 오동통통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자.
<laughs>
엄청 오동통해요. 하나도 안 질겨.
음,
이거 손질 낙지 사가지고 집에서 밀가루랑 막 소금이랑 찍어서 온 건데 양념에
어, 어. 양념도.
생강향이 좀 세긴 하거든요.
네.
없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음,
밥에다가
와,
넣어가지고
음, 와.
들어가자.
막 그렇게 맵진 않은데 알싸함이 있어요.
음. 낙지가 크네.
질기지도 않아.
오.
자, 이번에는 어묵탕. 따끈따끈한 어묵.
오.
들어가자.
한입. 맛있어?
어묵은 뭘 해도 맛있어.
<laughs> 음.
아, 기가 막힙니다. 공갈 어묵이라 그러나? 이거 안에 안 가.
어, 가운데 뚫린 거?
쫄깃쫄깃합니다. 국물.
음.
근데 아까 그거 스프 있어가지고
그거 스프보다 물량이, 아, 됐어요?
간이 됐더라고. 간장도 안 넣었어.
어.
후추만 살짝 넣었어.
계속 끓이면서 먹으니까. 맛있어?
시원해.
맛있겠다.
Good. 야채랑 해가지고.
맛있어.
생강향이 세지.
난 괜찮은데?
그죠?
응. 양념 너무 맛있게 잘했다.
그냥 괜찮아?
응. 맛있어.
이거?
응.
만능 스프.
이러고 계속 끓이면 되잖아.
알지?
<laughs>
3일치 먹을 수 있어. 낙지볶음에는 당근이 꼭 들어가야 돼서 당근을 샀는데 안 넣었어.
샀는데 일부러. 까먹었어요? 음.
아, 민바님은 오리지널, 저는 fresh. 센 여자.
낙지가 너무 부드러워. 술도 이렇게 경치 좋은 데서 먹어야 되나 봐요.
취하지도 않지. 단점이 있어.
뭐?
계속 먹어. 안 취하니까. 오늘 바람 무지하게 분다. 이래서 여러분들 쉘터가 있어야 돼요, 봄에. 날씨 따뜻하다고 카텐트만 이렇게 가지고 오면 이 바람 앞에서 밖에서 밥 먹기 힘들거든요.
봄에 처음 그냥 나갔다가 다 날라가서 <laughs> 어.
밥 먹다 다 날라가.
<laughs> 계란 후라이 날라가고 막.
그래서 이제 쉘터를 사게 됐지. 이게 낙지고요. 이게 제 엄지입니다. <laughs> 엄청 크죠? 들어가자! 수렴. 들어가겠습니다. 와, 이빨이 한 움큼 들어가네. 이게 쑥쑥.
음.
바람이 진짜 오늘 너무 많이 불어.
와, 이거 저 안 되겠다. 이런 날은 난로를 안 써도 쉘터가 꼭 필요해. 강가라서. 비빌게요. 바람 소리가 들리시나 모르겠네. 한 입만이 아닌데 이거.
<laughs> 밥 전체인데.
아니야. 들어가자.
우리 매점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자기 자신을 모르면 안 돼요. 나 봐봐. 나 막 사과 이런 거 싸왔잖아.
사과 언제 먹으려고?
안 먹을 거야.
집에 가져가서 먹을 거잖아.
집에서도 안 먹는데.
우리 이것만 약속해.
뭐?
치킨은 시키지 않는 거. 자꾸 이렇게 치팅 데이 땡겼으면 안 됩니다. <laughs> 민마님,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이제?
치킨 갑시다.
낙지가 다 실종이 됐고요.
짜.
물 더 놔야지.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치킨!
<laughs>
BBQ!
오만했다, 오만했어. 우리 자신을 몰랐다. 어떻게 여기까지 배달이 오나요?
일단은 떠서 한번 해보고 아마 전화가 올 것 같긴 한데. 예, 여보세요? 예, 예. 그러면 기본 거기에서 4,000원이 더 추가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배달비가 4,000원인 건가요? 배달비가 6,000원이에요? 네, 그렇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멀긴 머나 보네. <laughs> 치킨 18,000원에 배달비 2,000원. 그래서 20,000원인데 배달비가 4,000원에서 추가가 돼요. 근데 이래도 먹을 거잖아요.
그쵸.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오케이.
또 누웠어요.
여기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해. 아, 저는 지금 좀 추워가지고 몸 좀 녹이려고 잠깐 들어.
은바님 살 빠져서 추운 거야.
몸 좀 농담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요?
말라서. <laughs> 너무 예뻐요, 하늘이. 약간 연보라 색깔인가? 핑크.
치킨 기다려요?
네, 황금 올리브 치킨. 오고 있습니다. <laughs> 치킨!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식어, 식어, 빨리 들어.
<laughs>
치킨이 왔어요. 꿍꿍꿍.
뿌이뿌이뿌이.
민마님 먼저 드셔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은바님 먼저 먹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다다다단따.
뿌이뿌이뿌이.
뿌잉뿌잉뿌잉.
BBQ 치킨을 거의 한 달 만에 보는 것 같아요.
당연합니다. 지금 빨리 따뜻할 때 드세요.
그거 딱 집었어요.
요거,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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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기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들어가자.
들어가자. 갑자기 죄책감이 들어요?
아유.
그런 거 없다. 죄책감 따위 개나 줘버려. 저도 들어가겠습니다. 저놈입니다, 저놈. 오늘도 치킨을 시켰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laughs> 이건 냄새가 더 진하죠?
와, 이거는 솔직히 난 냄새만 맡아도 될 것 같아. 너무 좋다, 이 냄새. 들어갈게요.
<laughs> 아, 천천히 먹어요.
죄송합니다. 그새 반마리가 없었네.
나무가 습기가 너무 차가지고 불이 잘 안 붙어요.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언젠간 붙습니다. 나무에 불을 붙이면 지글지글 끓어요. 수분이 막 올라.
달이 보여요. 별도 엄청 많이 보이는데 별은 너무 안 찍힌다.
삐디디디 띠디디디 이런 소리가 나무에서 수분 빠지는 소리예요. 들리지?
응.
띠디디디 띠디디디. 짠.
짠.
루미너스 듀플로에 이렇게 술상을 차렸습니다. 김과 참크래커. 저에게 남은 장수들은 김과 참크래커, 그리고 이 쥐포뿐.
나 20분 찍었어. 차라리 몇 번 찍어?
코로나 풀리면 여건이 된다면 저 유럽을 먼저 가죠.
너무 가고 싶어. 난 포르투를 너무 가고 싶어.
불이 잘 붙었어요.
따뜻해요? 짠. 다 똑같아.
아이고,
다르네, 여보.
뜨거워. 아니야. 편이다.
왜?
드세요. 맛있게 익었죠?
피터? 이불에 고기를 구웠어야 되는데.
벌써 수상스키를 타세요. 정리하시는 거예요?
네.
포켓베드 어제 진짜 여기 위에서 너무 잘 잤어요.
이게 지금 딱 좋아.
맞아.
When you stepped into my life, such a magic feeling tore down my wall.
탈탈탈. 탈탈탈.
Wish I could go back right before you told me, try to change it all. But look at us now, could have gone so far. It hurts to realize we're parted. Yeah, look at us now, this is who we are. And I just know things will never be the same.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again. Strangers again, again, again. We're like strangers again, again.
경기도 가평에 있는 파이브 이모션 캠핑장에 와가지고 차박을 즐겼습니다. 북한강이 정말 절경입니다. 정말 이렇게 큰 강 view를 보면서 바로 앞에서 캠핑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캠핑장 같고요. 매점이라든지 뭐 개수대, 화장실, 샤워실 이런데 모두 깔끔하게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고 관리를 아주 깔끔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 봄이거든요. 아마 다음 차박 때부터는 난로를 사용하지 않고 온열 매트 정도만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 내셔가지고 지금 저희에게 다가오고 있는 이 봄을 마음껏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바TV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바TV.
<laughs>